우리 하나님의 집 벧엘교회는 62년 전 1958년 흑석동 모루에 뿌려진 복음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벧엘교회가 터잡은 흑석 2, 3동은 문화적으로 경제적으로 열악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갈급한 상태에 있었던 흑석동 주민들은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흑석동 주민들을 위해 한 사람을 준비하셨습니다. 이성춘 장로님은 15세에 예배당에 나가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도가 되셨습니다. 눈물의 자식이 망하지 않듯이 장로님의 눈물의 기도가 거룩한 공동체를 일구고 하나님의 집 베델을 세웠습니다. 무당이 한 집 건너 있었던 흑석동. 흑석동 주민들의 갈급하고 외로운 심령에 베델은 소망의 둥지, 사랑의 나라, 하나님의 집이 되어 주었습니다. 지금도 그 사랑은 온 세계를 향해 따뜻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이성춘 장로님은 6.25 동란의 어려움을 신앙으로 이겨내셨고 흑석동에 거처를 잡아 가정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웃을 향한, 교회를 향한 끝없는 헌신과 사랑의 길로 나선 것입니다. 1958년 5월 13일 이성춘 장로님의 52회 생일을 기해 20명의 성도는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50명으로 성장하였고 1962년 150명을 넘어섰습니다. 1965년 여름에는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여름성경학교를 실시하였고 이듬해 1966년 헌당식과 이성춘, 김병욱 장로님의 장립식이 거행됨으로써 벧엘교회는 조직교회의 면모를 갖추었습니다. 이성춘 장로님의 장립은 우리 교단의 여성 장로제 채택보다 30년이나 앞선 일이었습니다. 1973년 이성춘 장로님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벧엘교회는 장로님의 섬김과 헌신의 정신을 이어받아 하나님의 은혜로 성장하였습니다. 1966년 하해룡 목사님이 부임하시면서 벧엘교회는 예장통합교단에 가입하였고 신앙의 정체성을 확립하며 이웃교회와 협력함으로써 성장과 부흥을 거듭하였습니다. 우리 교회는 1985년 조선일보 방일영 회장의 대지와 건축비 헌납뿐만 아니라 온 교우가 벽돌 모으기 운동에 힘써서 1987년 9월 20일 새 성전에서 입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도들은 큰 기쁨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신하였고 교회는 나날이 부흥하였습니다. 그러나 1995년 12월 20일 하일용 목사님은 지병과 과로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온전하고 복음적 기독론에 입각하여 통전적 선교를 지향한 하일용 목사님은 교인들을 진심으로 사랑한 선한 목자이셨습니다. 1996년 6월 김선현 목사님의 부임으로 우리 교회는 재도약하게 됩니다. 김선현 목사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활을 목표로 깊은 영성의 말씀으로 섬겼고 봉사하는 일에 전력하여 왔습니다. 소망 유치원을 설립하고 KEBS, 문화학교, 아기학교, 평생학교, 하늘사다리 등 지역사회를 섬기고 봉사하는 일에 온 교우들과 마음을 같이 하셨습니다. 20년 5개월간 벧엘을 섬기신 김선현 목사님은 2016년 10월에 은퇴하시고 벧엘의 원로 목사로 추대되어 지금도 벧엘의 강단을 지키고 계십니다. 근래 한국교회는 전반적으로 큰 시련 속에 있습니다. 신도수가 감소하고 이단적 행태도 범람하며 지도자들에 대한 사회적 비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벧엘교회도 어려운 시기를 겪었지만 지금은 이를 극복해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비록 눈 온데 서리 내리는 격으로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움도 있지만 우리 교회는 여기 흑석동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말씀이 살아 숨쉬는 교회로 자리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벧엘교회는 창립 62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우리 교회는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우리 교회라는 표어로 온 성도가 하나 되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다시 회복하게 하실 하나님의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믿음의 사람은 바로 우리입니다. 지금 우리가 회개하고 서로 용서하며 사랑하기를 결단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시며 놀라운 미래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벧엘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으로 새로워져야 합니다. 62년간 우리 벧엘교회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벧엘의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아멘.